자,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삼일입니다. 약간의 갭락으로 좀 떨어져서 시작을 하는데 오늘도 차트는 좀 버티려고 해요. 그리고 선물 매도가 쌓여있지 않고 오히려 오백 계약 정도 선물 매수가 쌓여있거든요. 저는 좀 빠지려고 하는데 반등이 막 나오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삼성전자를 어제 외인이 무지하게 많이 사고 삼성전자가 계속 고점을 뚫는 흐름이거든요. 많이 올라가가지고 한 번 정도 눌릴만은 한데 외인 포지션에 따라서 어, 또 그냥 막 들어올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선물 매수가 그렇게 많이 쌓이지는 않은 모양. 만약에 이렇게 갭락으로 떨어져서 시작을 하면은 선물 매도가 좀 쌓여야지 그 트렌드대로 가요. 위로는 저항이 삼칠팔, 여기가 위에 저항이고요. 밑에는 삼칠오 점 사공이 지지라인인데 여기 깨면은 파동치가 조금 나와요. 삼칠사 점 구공 정도까지인데 쓰리바닥 패턴이기 때문에 여기를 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장 시작. 자, 풋매수 올라오더라도 조금 다시 저항을 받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오케이. 자, 저점 이탈시키는 흐름입니다. 이탈시키는 흐름. 현물 동향이 나와봐야지 하는데 오늘 좀 많이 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쌍끌이 매도네요. 쌍끌이 매도. 어, 이거 크게 갈 것 같네요. 일단은 쓰리바닥짜리 삼칠사 점 팔오 여기 이탈시키면은 삼칠삼 점 오 정도까지도 보러 갈 수 있습니다. 선물 매도가 한 이천 계약 정도 쌓여있어요. 꼬리 잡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현물 동향이 별로 좋지는 않거든요. 지금 삼성전자가 좀 반등이 나오려고 해요. 아따, 많이 빼네요. 오케이, 청산. 더 갈 수는 있는데 현물 동향이 조금 바뀌려고 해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은 청산을 좀 했습니다. 청산을. 그래서 오늘 하루 매매가 끝났어요. 사실 쌍끌이 매도로 가고 지금 외인이 현물을 패대기 치기 때문에 이건 풋이 굉장히 좋아요.
Yes!
풋이 강할 수밖에 없는 모양이에요. 지금 그리고 선물 매도 계약이 삼천팔백 계약 정도 쌓였거든요. 그리고 일봉상으로도 충분히 눌릴 만한 자리에 왔고, 그리고 양봉 하나가 안 섰습니다. 지금 일단 리스크 차원에서 일단 청산하고 나왔는데 일단은 오늘은 딱 한 번 매매를 했는데 요 정도까지만 하려고 그래요. 욕심 부리다가 또 역방 타고 그럴 것 같은데 풋을 계속 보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오늘은 목표를 했고 그렇게 크게 뭐, 뭐 많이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건 내 거 아닌 거죠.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